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아멘. 모세는 히브리인이었지만 애굽의 공주의 아들로 입양이 아기 때 이제 되었지요. 그래서 애굽의 왕자들과 함께 이제 양육이 되었습니다. 애굽의 그 궁중에서 그렇게 양육이 되었습니다. 근데 그가 이제 장성한 후의 활동에 대해서는 우리가 잘 알지 못하지만, 아, 유대인의 역사가인 요세푸스의 이제 그 기록에 보면 좀 상당히 자세히 상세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 보면 아, 애굽이 이제 그 남쪽 지방에 있는 쿠스, 지금의 이디오피아죠. 이디오피아의 군사들의 공격을 받아서 나라가 존망의 위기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그 아무도 이제 이길 수가 없는데, 아, 바로 그때 이제 모세가 아, 이 애굽의 군사들을 이끌고 어, 구스의 그 아, 나라를 정복하러 떠나요. 여러 가지 뭐 어려운 그 중간에 아, 뭐 뱀이 막 우글거리는 그런 장애물도 있고 그런데, 아, 이것들을 이제 지혜롭게 헤쳐나가면서 결국은 그 나라를 정복을 해요. 뭐 그 나라 왕의 여왕과 결혼을 하는 그런 내용으로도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예, 결국은 이제 정복을 해서 애굽의 큰 아, 이제 영웅으로 떠오르고, 그래서 애굽 사람들의 존경과 기대를 한 몸에 다 모으죠. 그래서 이제 앞길이 탄탄대로가 열려 있어요. 뭐 다른 애굽의 왕자들과 함께 나란히 걷고 그래서 거의 최고위급인 이제 인물이지요. 근데 그와 같은 상황에 나이가 이제 사십 세에 출생의 비밀을 이제 알아버린 거죠. 그래서 깊이 고민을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기 동족 이스라엘을 자기 손으로 구원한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결단을 하게 되지요. 그래서 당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성이나 쌓고 무덤이나 쌓고 이와 같은 최고의 중노동에 시달리는 노예들이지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남자가 태어나면 애굽의 군사들이 빼앗아서 애굽의 강에, 나일강에 던져넣어서 악어밥이 되고 물고기 밥이 되는 이런 신세로 전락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모세는 이 동족의 참경을 도대체 더 이상 견딜 수는 없다 싶어서 그냥 자기가 스스로 나서서 이제 동족을 건지려고 했습니다만은 발각이 되지요. 발각이 되어서 이제 죽임을 당할 위기에 처해서 그가 도망을 쳐서 애굽 변경인 시내산으로, 시내 광야로 그렇게 도망을 치지요. 미디안 광야로 도망을 쳐서 거기서 이제 그의 주된 또 사십 세 이후에 오랜 세월을 거기서 지냈지요. 아, 그때 이제 그가 그와 같이 도망을 치는 자기의 모든 걸 잃어버렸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후회했느냐? 아, 후회하지 않은 것이지. 그런 나이가 팔십 세에 이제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서 드디어 그가 바라고 원하던 동족 구원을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다 이루어내잖아요. 아, 히브리서 십일 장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모세가 이와 같이 동족과 함께 고난받기를 결정한 것을 믿음이었다. 그의 믿음으로 이와 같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이런 일을 행했다. 그리고 그가 고난길을 자처하게 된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고난에 자기가 동참하려고 했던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애굽의 모든 자기의 탄탄대로의 모든 미래를 포기하고 애굽의 궁중의 그 왕자로서의 영광과 권세와 또 모든 재물을, 은금, 모든 것을 다 포기한 것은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으로부터 상 주심을 바랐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에게 장차 주실 은혜, 축복, 영광, 권세 이런 모든 것들이 지금 자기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크다. 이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 자기의 삶을 온전히 내던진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 히브리 기록자가 이렇게 말씀한 대로 우리가 이제 아, 우리의 어떤 축복, 우리의 어떤 영광, 이 세상의 안락함, 부유함, 이것 대신에 하나님 나라가 도래할 때에, 혹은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앞에 갈 때에 주님으로부터 받을 상을 기대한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칭찬을 기대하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수고한 대로 주시는 보상을 기대하는 것, 그래서 또 최선을 다하는 것. 사람에게 이제 인정받거나 사람에게 뭔가 이 세상에서 축복을 받으려는 것을 기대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앞에 갔을 때에 그때의 상과 축복과 칭찬을 기대하는 것은 잘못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그의 제자, 자녀들에게, 그의 이제 제자들이고 그를 따르는 추종자들에게 수고한 대로 갚아주시는 것은 이것은 성경에 주어진 약속이라는 거죠. 히브리서에 보면은 히브리서가 이제 자꾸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사실은 그때 당시에 믿음이 흔들리고 어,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서 점점 점점 믿음이 떨어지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아, 이 신앙이 일 세대들이 이제, 이제 신앙이 어느 정도 무르익었는데 위기가 오고 시험이 오고 어, 그런 와중에 이 격려의 의미를 담아서 쓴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축복된 이야기, 약속들을 자꾸만 상기시켜요. 아, 그 중에 하나가 히브리서 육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인데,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너희가 이제 수고한 거죠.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 교회를 이전에 하나님 백성들을 이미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요. 이전에 열심히 부지런함을 냈는데 조금 이제 식어졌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그러지 않고 이전과 똑같이, 첫사랑과 똑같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요. 그리고 뭐 앞으로도 하다가 또 중판 매지 말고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 이제 아브라함이나 이삭과 야곱 같은 믿음의 선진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모세까지 다 포함하는 거죠. 구약에 있는 믿음의 선진들, 엘리야라든지. 아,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게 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어떤 분이냐? 어, 잊어버리지 않고 우리가 행한 주를 위해서 수고한 것은 하나도 잊지 않고 다 기억해 주신다. 반드시 하나님이 그의 기업의 영광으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전에도 열심히 섬겼지만 동일한 부지런을 나타내라. 또 앞으로 가다가 중판매지 말고 끝까지 열심을 내어서 어, 과거의 믿음의 선진들이 그와 같이 약속을 어, 기억하면서 오래 참고 그렇게 수고했는데 그들이 마침내 그 기업의 영광과 축복을 받았는데 그들을 똑같이 본받도록 그렇게 해라. 이렇게 이제 히브리서 기록자가 말씀을 하고 있어요. 주님께서 이제 동일한 어, 말씀을 이제 전도자들을 보내면서 이런 말씀을 했어요. 그러니까 주의 종들, 주의 제자들, 주의 백성들 모두에게 하는 말이죠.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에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아, 그래서 이제 제자의 이름으로라는 것은 신앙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신자라는 그런 이름으로 작은 자 중에 하나. 이 작은 자라는 것은 기독교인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아, 주님이 자주 그런 표현을 하죠. 작은 자라. 우리, 우리는 큰 자가 아닙니다. 다 주님이 스스로를 작은 자로 여긴 것처럼 우리도 작은 자로 이렇게 불림을 받는 거죠. 참 귀한 이름입니다. 근데 이 작은 자 중에 하나, 신자에게 이렇게 냉수 한 그릇이라 대접했단 말이에요. 신앙의 이름으로. 그러면 결단코 그 상을 우리 주님이 잊지 않겠다는 거예요. 갚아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와 같은 말씀들이 성경에 계속 나옵니다. 하나님은 불의한 분이 아니에요. 아주 인색한 분이 아니에요. 주를 위해서 수고하고 하나님과 교회와 복음과 이 주의 백성들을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고 헌신한 거 하나도 잃지 않는다는 거예요. 반드시 갚아주시는 분이에요. 아, 이 마귀는 어떤 사람이냐? 마귀는 어떤 존재냐면 자기에게 헌신하라고 요구해요. 그래서 헌신해요. 실컷 부려먹고요. 그 다음에는 어때요? 쓸모가 없으면 버리는 것이 마귀예요. 쓸모없으면 버리고 궁극적으로는 어떻게, 어디로 끌고 갑니까? 그렇게 열심을 했던 그 자기에게 충성했던 사람일지라도 지옥으로 함께 끌고 가요. 이게 마귀예요. 그냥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자기를 사랑하고 의지하고 어, 그런 사람을 위해서 어, 그것도 뭐 원수 되었을 때, 연약할 때에, 죄인 되었을 때에 자기를 에, 만세전에 작정한 그 사랑을 따라서 아, 그, 그와 같이 아무런 하나님께 헌신과 또 믿음을 보여주지 않은 사람에게조차도 자기의 독생자를 내어주는, 조건 없이 내어주죠. 뭐 선한 일을 행했나요? 야곱이 뱃속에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예쁜 짓을 했나요? 그거 아니거든요. 형 에서와 뱃속에서부터 싸움만 하고 있던 야곱인데 그래도 그 야곱을 하나님은 사랑하시고 태어나서 선을 행하기 전에 작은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고 형을 그를 섬기는 자로 주었거든요. 이와 같이 해서 하나님은 조건 없이 우리를 모두를 사랑한단 말이에요. 조건 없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고 내세를 주신 분이에요. 그래서 아, 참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에요. 근데 그 아, 참 믿음이 부족한 사람은 예수님이 하셨던 비유 중에 달란트 비유 중에 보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뭐라고 말하냐면 주님은 굳은 사람이라, 인색한 사람이고 아주 엄격한 사람이고 아주 그냥 음, 인정이 없고 바늘귀 같이 그냥 피도 안 나오는 사람, 바늘 찔러도 피도 안 나는 사람이라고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심지 않은 데서 하나님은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게 하시는 분인 줄 내가 알았기 때문에 이 주님, 주인님이 주신 거 땅에다 모아둬 이렇게 감춰뒀습니다. 자, 이제 당신의 것을 내가 돌로 드리니 받으십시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주인이 우리 주님이시죠. 네가 나를 그렇게 악한 사람으로 보았느냐? 그러면 어, 안전한 그 이익을 얻는 방법이 있지 않았냐? 네 돈을 저 추리하는 사람에게 두었다가 그 이자하고 원금이라도 되게 예, 주지, 왜 주지 않고 이와 같이 참으로 나를 어, 엄한 사람으로 보고 이렇게 아무 일도 하지 않았느냐 하면서 또 책망을 하지. 그래서 야, 거기서 어, 하나님을 어, 굳은 사람이다 이렇게 보는 것은 정말 오해라는 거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말 심지 않은 것에 아무것도 심지 않은 데도 모으게 하시고 아무것도 해치지 않은 데서 이렇게 모으게 하시고 심지 않은 데서 거두게 하시는, 그래서 우리에게 어떻게든 상을 주시려고 하는 분이 우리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심어라, 수고해라, 갚아라, 아, 주를 위해서 수고해라 요구하시기도 하잖아요. 언제나 하나님이 요구하실 때는 어떻게 해요? 더 좋은 걸 주시려고, 더 많은 걸 주시려고 이렇게 요구하시곤 하잖아요. 구약에도 보면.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수고하고 애쓰고 헌신할 때에 때로는 아이고 지치기도 하고 때로는 어떤 아무런 세, 세상적인 어떤 보상도 없는 것 같고 그냥 끝없는 헌신만 하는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은 참으로 우리들에게 더 좋은 걸 주시려고 수고하고 애써라, 부지런해라, 게으르지 말아라, 열심을 내라 이렇게 우리에게 격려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처럼 상 주시는 걸 바라십시다. 주님 앞에 가면 장차 우리를 상 주실 것을 우리가 기대하는 것이 절대로 이상한 신앙이에요. 보상 신앙, 세상의 사람에게 칭찬받고 세상에서 뭔가 거두려고 하면 때로는 세상의 사람들은 실망을 안겨주고 때로는 믿고 신뢰했던 것을 배신을 당할 때도 있고 그럴 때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 아닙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수고하면 작은 하나를 심으면 뭐, 어, 참 많은 걸 거두게 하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벼다를 하나 심어놓으면 거기에서 어때요? 엄청나게 많은 곡식을 거두는 것처럼, 우리 제가 기억하는데 우리 아버님이 옛날에 벽시를 모아뒀던 것이, 어, 종자 벽시를 모아뒀던 것이 봄에는 이렇게 갖고 나와서 물에다 불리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씻고 치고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그 자세한 것은 모르는데 저게 종자벽시구나. 그 종자벽식을 가지고 결국 한 해 농사 다 짓는 거거든요. 사 단짜리, 삼 단짜리, 이 단짜리 전부 그 벽시에서 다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걸 보면 대단한 거 아니겠어요? 그 적은 거 심었는데 그렇게 많이 거두게 하시잖아요. 우리가 이 땅에서 심는 거, 주를 위해서, 또 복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또 성도를 위해서 우리의 시간과 건강과 재능과 물질과 또 기도를 이렇게 심는 거, 중보기도를 심는 거 절대 헛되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위해서 상 주신 걸 바라고 최선을 다해서 더 기도하고 또 사랑을 베풀고 또 우리가 또 믿지 않는 이웃들에게도 선을 베풀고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이렇게 행하는 모든 거 주님이 갚아주시는 거 기억하시고 우리 최선을 남을 다, 남은 생애에도 최선을 다해서 지금까지 행한 동일한 부지런을 나타내어 끝까지 우리 소망을 바라보면서 달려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